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 여러분께 반드시 전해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닙니다. 새해 첫 달, 호랑이띠에게 흐르는 기운의 방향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오랫동안 막혀있던 물꼬가 트이는 시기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조심하지 않으면 애써 모은 것들이 빠져나가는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비슷한 마음을 안고 계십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수입은 그대로이고 열심히 일해도 통장 잔고는 늘 빠듯합니다. 자녀 뒷바라지에 부모님 병원비까지 내 한 몸 건사하기도 버거운데 여기저기서 나가는 돈은 왜 이리 많은지 한숨이 나옵니다. 젊을 때는 고생해도 언젠가 나아지겠거니 했는데 막상 나이가 드니 오히려 불안함만 커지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사업한다던 분이 어려워졌다는 소식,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져서 병원 신세를 지게 됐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남 일 같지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 여러분의 금전운과 재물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구체적으로 짚어드립니다. 건강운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부분도 알려드리고 이번 달 반드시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 반대로 행운을 끌어당기는 숫자와 색깔도 정리해드립니다. 일월 중 가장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짜와 함께 집에 두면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도별 로또운까지 빠짐없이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가능하다면 두 번 이상 반복해서 시청하시고 중요한 내용은 메모해 두시길 권합니다. 영상 전체에는 칠백칠십칠 헤르츠 주파수가 깔려 있어서 집중해서 보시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틀어만 놓으셔도 좋은 기운의 흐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마음속에만 품고 있던 바람을 글로 적어 내보내는 것 자체가 에너지를 정리하는 첫걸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매달 중요한 운세 흐름을 놓치지 않고 챙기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호랑이띠 가족이나 지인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은 덕을 쌓는 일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의 금전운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들어오는 문과 나가는 문이 동시에 열리는 형국입니다. 분명 재물이 들어올 기회가 있는데 그만큼 지출도 함께 발생하기 쉬운 달입니다. 이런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들어오는 돈에 들뜨지 않고 나가는 돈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추진력이 강하고 결단력이 있는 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다 싶으면 과감하게 밀어붙이는 힘이 있어서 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성과를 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월에는 이 과감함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큰 돈이 움직이는 투자는 이번 달에 새로 시작하기보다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좋은 정보라며 권유하는 것들이 있더라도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급하게 결정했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이번 달에 유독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호랑이띠 분들 중에 이런 경험을 하신 분이 꽤 계십니다. 지인이 강력하게 추천해서 투자를 했는데 몇 달 지나지 않아 원금도 건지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거나 사업 확장을 서둘렀다가 오히려 기존 것까지 흔들리게 됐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일월에는 새로운 것을 벌리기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단단하게 다지는 데 집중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반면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나 예정된 거래에서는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월급을 받는 분들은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수당이 생길 수 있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단골 고객을 통한 안정적인 매출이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새로운 고객을 무리하게 유치하려 하기보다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는 것이 이번 달 재물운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저축에 관해서는 이번 달 조금이라도 여유가 생기면 무조건 빼지 않는 통장에 넣어두시길 권합니다. 호랑이띠 특유의 통 큰 성격 때문에 손에 돈이 들어오면 주변에 베풀거나 자신을 위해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쉽습니다. 물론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일월만큼은 조금 인색하다 싶을 정도로 지갑을 닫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경조사비나 갑작스러운 모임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나갈 수 있으니 미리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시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재물은 따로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몸이 아프면 병원비로 돈이 나가고 일을 못하면 수입도 줄어듭니다. 이번 달 금전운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결국 건강을 잘 챙기는 것입니다. 무리해서 돈을 벌려고 하기보다 몸 상태를 살피면서 적당한 속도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번 달 호랑이띠가 특별히 신경 써야 할 건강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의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은 달입니다. 특히 겨울철 추위가 가장 매서운 시기인 만큼 면역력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호랑이띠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좋고 활동적인 성향이 있어서 자신의 몸 상태를 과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을 때야 조금 무리해도 금방 회복됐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번 달 가장 주의해야 할 부위는 관절과 허리입니다. 추운 날씨에 관절이 뻣뻣해지기 쉽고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굳어있는 느낌이 강하게 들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움직이다가 삐끗하거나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하기 쉬운 시기이니 외출 시에는 미끄러운 곳을 조심하시고 운동 전에는 충분히 몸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 중에 새벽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월만큼은 해가 뜬 후에 움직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혈압과 혈관 건강도 신경 써야 합니다. 실내와 실외의 온도 차이가 클 때 혈관에 무리가 가기 쉽습니다. 따뜻한 실내에 있다가 갑자기 찬 바깥 공기를 맞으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목도리나 모자로 목과 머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시고 장갑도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평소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을 거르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상담을 하면서 만난 호랑이띠 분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평소 건강에 자신 있던 육십 대 초반 남성분이셨는데 겨울에 새벽 등산을 다녀오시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껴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병원에서 혈압 관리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검사를 해보니 수치가 높았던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괜찮다는 생각보다 한 번쯤 점검해본다는 마음으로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소화기 건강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말연시 모임이 이어지면서 과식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신 분들은 위장에 부담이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일월에는 속을 편하게 해주는 따뜻한 음식 위주로 드시고 과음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찬 음식이나 찬 음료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소화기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수면의 질도 중요합니다. 잠을 충분히 자는 것 같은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거나 자주 깨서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휴대폰을 멀리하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모든 운의 기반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재물도 들어오고 좋은 기회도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번 달 호랑이띠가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가 멀리해야 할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이 두 숫자가 왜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맞지 않는지 명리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는 오행에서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의 성질처럼 위로 뻗어나가고 성장하려는 에너지가 강합니다. 그런데 숫자 사는 오행에서 금의 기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금은 나무를 자르는 속성이 있어서 호랑이띠의 기운을 꺾는 작용을 합니다. 일월은 겨울의 끝자락으로 목의 기운이 아직 약한 시기인데 여기에 금 기운이 더해지면 호랑이띠 본연의 추진력과 활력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숫자 구는 화의 기운 중에서도 가장 강한 불을 상징합니다. 언뜻 보면 나무가 불을 만나면 활활 타오르니 좋을 것 같지만 지나친 화, 기운은 나무를 태워버립니다. 특히 일월처럼 추운 시기에 급하게 불을 당기면 균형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호랑이띠가 구의 기운에 노출되면 성급한 결정을 내리거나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이 숫자들을 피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이 있다면 가급적 사 일이나 구 일, 십사 일, 십구 일, 이십사 일, 이십구 일은 피해서 잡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해당 날짜에 일정이 잡힌다면 그날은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행동하시고 큰 결정은 미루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화번호나 비밀번호를 바꿀 일이 있다면 사와 구가 많이 들어간 조합은 피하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가 피해야 할 색깔은 흰색과 회색입니다. 흰색과 회색은 오행에서 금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 기운은 호랑이띠의 목 기운을 억누르는 작용을 합니다. 일월 한 달 동안은 흰색이나 회색 계열의 옷을 주로 입는 것보다 다른 색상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자리에 나가실 때는 이 색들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면접이나 사업 미팅, 중요한 상담이 있는 날에 흰색 셔츠나 회색 정장을 입으면 기운이 위축되어 평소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양말이나 속옷처럼 겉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도 가급적이면 다른 색으로 선택하시면 더 좋습니다. 집안 인테리어에서도 당장 바꾸기는 어렵겠지만 흰색이나 회색 소품을 줄이고 다른 색상의 쿠션이나 러그를 더하시면 기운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흰색 지갑이나 회색 가방을 쓰고 계신다면 이번 달만큼은 다른 색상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당장 새로 사기 부담스러우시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다른 색상의 지갑이나 가방을 꺼내 쓰셔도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반대로 호랑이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숫자와 색깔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이 숫자들이 왜 호랑이띠와 잘 맞는지 오행의 원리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숫자 삼은 오행에서 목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호랑이띠 자체가 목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기운끼리 만나면 서로 힘을 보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나 숲을 이루듯이 삼의 기운은 호랑이띠의 본래 강점인 추진력과 성장 에너지를 더욱 강화해줍니다. 일월처럼 아직 목 기운이 약한 시기에 삼의 힘을 빌리면 봄을 맞이할 준비를 단단히 할 수 있습니다. 숫자 팔은 오행에서 목의 기운과 함께 번영과 풍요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동양권에서 팔을 길한 숫자로 여기는 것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오랜 경험에서 비롯된 지혜입니다. 호랑이띠가 팔의 기운을 가까이 하면 재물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막혔던 일들이 풀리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이 숫자들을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삼 일, 팔 일, 십삼 일, 십팔 일, 이십삼 일, 이십팔 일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전화번호나 비밀번호에 삼과 팔을 넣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로또를 사실 때도 이 숫자들을 포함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색깔은 초록색과 파란색입니다. 초록색은 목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색입니다. 새싹이 돋아나는 색, 생명력이 넘치는 색이 바로 초록입니다. 호랑이띠가 초록색을 가까이 하면 본인의 기운이 활성화되고 건강운과 활력이 좋아집니다. 파란색은 오행에서 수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물이 나무를 키우듯이 수 기운은 목 기운을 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파란색을 활용하면 호랑이띠의 잠재력이 더 크게 발휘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차분하게 생각해야 할 일이 있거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파란색이 도움이 됩니다. 실생활에서 이 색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쉬운 것은 옷 색깔입니다. 매일 입기 부담스러우시면 중요한 날에만이라도 초록색이나 파란색 계열의 옷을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넥타이나 스카프, 손수건처럼 작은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셔도 됩니다. 지갑 색깔도 중요합니다. 초록색 지갑은 재물이 자라나는 기운을 담고 있고 파란색 지갑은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기운을 상징합니다. 새 지갑을 장만하실 계획이 있다면 이 색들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케이스나 배경화면을 초록색이나 파란색으로 바꾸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보는 휴대폰에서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중 호랑이띠에게 특별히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한 달 중에서 호랑이띠에게 특별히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짜들이 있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시면 평소보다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재물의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월 삼일입니다. 새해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이날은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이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글로 적어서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두시면 더 좋습니다. 다이어리에 올해의 다짐을 적거나 가계부를 새로 시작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두 번째로 일월 팔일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팔은 호랑이띠에게 행운의 숫자입니다. 이날은 재물과 관련된 일에 특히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은행 업무를 보시거나 보험이나 적금 관련 상담을 받기에 적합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을 시작하시면 한 해 동안 돈이 모이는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로또를 사신다면 이날 구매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일월 십삼일입니다. 이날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소중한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거래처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자리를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밥 한 끼 대접하는 것이 나중에 큰 인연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일월 십팔일입니다. 이날은 건강운과 관련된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미루어 두었던 건강검진을 받으시거나 운동을 새로 시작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나 스트레칭처럼 몸에 부담이 적은 활동을 시작하시면 꾸준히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건강 보조식품을 새로 구입하시거나 건강에 좋은 습관을 들이기 시작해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이날은 결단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고민하던 일이 있다면 이날 결정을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충분히 생각하신 후에 내리는 결정이어야 합니다. 충동적인 결정은 좋지 않지만 오래 고민해온 일이라면 이날의 기운을 빌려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월말에 가까운 이날은 한 달을 정리하고 다음 달을 준비하는 기운이 흐릅니다. 일월 동안 잘한 일은 스스로 칭찬해 주시고 부족했던 부분은 다음 달에 보완하겠다고 마음을 다잡으시기 바랍니다. 집안 정리를 하거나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하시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다음 장에서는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와 연도별 로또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 기운을 막는 물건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년 일월 호랑이띠가 특히 정리해야 할 물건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깨지거나 금이 간 그릇입니다. 아깝다고 그냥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금이 간 그릇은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상징합니다. 특히 밥그릇이나 국그릇처럼 매일 사용하는 식기에 금이 갔다면 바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조상님께 올리는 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진 그릇으로 음식을 담으면 그 기운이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고장난 시계입니다. 시계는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는데 멈춰있는 시계는 운의 흐름도 멈추게 합니다. 벽에 걸린 시계가 오래전에 멈춰서 그냥 두고 계신 경우가 있습니다. 배터리를 갈아 다시 작동하게 하시거나 아예 치워버리시기 바랍니다. 손목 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장나서 안 차는 시계는 서랍에 넣어두지 마시고 수리하시거나 정리하십시오. 세 번째는 말라버린 식물입니다. 화분에 심은 식물이 죽어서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집이 종종 있습니다. 죽은 식물은 음의 기운을 내뿜어서 집안의 양기를 떨어뜨립니다. 바쁘셔서 관리가 어려우시면 조화를 두시거나 관리가 쉬운 다육식물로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싱싱한 식물은 집안의 생기를 더해주고 재물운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연도별 호랑이띠 로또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 호랑이띠는 올해 일흔여섯이 되셨습니다. 일월 로또운은 크게 기대하기보다 소소한 행운을 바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리하게 금액을 늘리지 마시고 평소처럼 가볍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가장 큰 재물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 호랑이띠는 예순네 살이 되셨습니다. 일월 중순 이후로 작은 횡재운이 보입니다. 평소 로또를 사지 않으셨더라도 십삼 일에서 십팔 일 사이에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욕심은 금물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호랑이띠는 쉰두 살이 되셨습니다. 이번 달 로또운이 가장 좋은 연도입니다. 특히 팔 일과 이십팔 일에 구매하시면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다만 혼자보다 가까운 가족과 함께 사시면 운이 더 열릴 수 있습니다. 배우자나 형제자매와 함께 번호를 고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 호랑이띠는 마흔 살이 되셨습니다. 사회적으로 바쁜 시기라 로또에 마음 쓸 여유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가끔 사시는 분들이라면 삼 일이나 이십삼 일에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고르시는 것보다 자동으로 뽑으시는 것이 이번 달에는 더 맞습니다. 로또는 어디까지나 작은 즐거움으로 여기시고 큰 금액을 투자하시는 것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진짜 재물운은 성실한 노력에서 오는 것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전체 내용을 마무리하며 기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금전운에서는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이 함께 있는 달이니 지출 관리에 신경 쓰시고 새로운 투자보다 기존의 것을 지키는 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에서는 관절과 허리, 혈압을 주의하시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야 할 숫자 사와 구 흰색과 회색은 멀리하시고 행운의 숫자 삼과 팔 초록색과 파란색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짜인 삼 일, 팔 일, 십삼 일, 십팔 일, 이십삼 일, 이십팔 일을 잘 활용하시고 깨진 그릇과 고장난 시계, 말라버린 식물은 정리해서 재물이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 주십시오. 아직 댓글에 소망을 남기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꼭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간절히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글로 적어보시면 그 자체로 마음이 정리되고 방향이 생깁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건강하게 한 해를 보내고 싶다. 가족 모두 무탈하기를 바란다. 이런 소박한 바람도 충분합니다. 큰 소망을 품고 계신 분들은 그 소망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매달 운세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세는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좋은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조심해야 할 시기에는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꾸준히 챙겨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 호랑이띠 가족이나 친구, 지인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좋은 정보를 나누는 것 자체가 덕을 쌓는 일입니다. 나눌수록 커지는 것이 복이고 운입니다. 혼자만 알고 있기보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시면 그 기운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호랑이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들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호랑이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바 이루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열리고 하시는 일마다 순조롭게 풀리시기를 빕니다. 가정의 평화가 깃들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도 매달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달 운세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